이천이십오 년 재무 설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오늘 이 복잡한 경제 신호들을 아주 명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을 위한 확실한 전략 같이 한번 찾아보죠. 뭐 경제가 좋다 나쁘다 서로 다른 뉴스들이 막 쏟아지니까 방향 잡기 정말 힘드실 거예요. 근데 괜찮습니다. 오늘 이거 다 듣고 나시면요. 이 불확실성 속에서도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는 명확한 기준이 딱 생기실 겁니다. 자, 먼저 우리가 딱 마주한 현실부터 짚어보죠. 이천이십오 년 경제는요, 정말 말 그대로 한치 앞도 안 보이는 짙은 안개 속 같아요. 바로 이겁니다. 이 슬라이드가 지금 우리가 느끼는 혼란의 핵심을 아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경제 전체는 막 끙끙대고 있는데 주식시장은 완전 다른 세상인 것처럼 활활 타오르고 있잖아요.
한국개발연구원, 그러니까 케이디아이가 뭐라고 했냐면요. 건설 경기 침체 같은 문제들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영 점 팔 퍼센트. 와, 이거 진짜 낮은 거거든요. 이 수준에 머물 거라고 예측을 했어요.
네, 바로 이거예요. 수출은 부진한데 주식시장은 뜨겁고 금리 인하 기대감은 있는데 또 중국 경제는 불안하고 이렇게 좋은 신호랑 나쁜 신호가 마구 뒤섞여서 짙은 안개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안개 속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요? 우리한테는 아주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그런 의사결정의 틀, 일종의 나침반이 필요합니다.
핵심은 아주 간단해요. 모든 금융결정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과 성장 기회를 잡는 것, 이 두 가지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 표를 보시면요. 진짜 흥미로운 게 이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상황을 안전과 기회라는 두 개의 명확한 기둥으로 딱 정리해준다는 거예요. 바로 이게 우리 전략의 나침반이 되어줄 겁니다.
자, 그럼 우리 나침반의 한 축, 바로 안전부터 시작해 볼까요? 튼튼한 안전망으로 내 금융의 기초를 다지는 전략이죠. 많은 분들한테 지금 가장 시급한 게 아마 이 날짜일 거예요. 올해 마감되는 고금리 저축 프로그램, 바로 청년 도약계좌 가입 마감일이거든요.
만약에 자격이 되신다면 이건 무조건 최우선순위로 두셔야 해요. 다른 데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혜택인데 가입할 수 있는 문이 정말 빠르게 닫히고 있거든요.
이 계좌 말고도요, 곧 금리가 내려갈 걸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지금이 단기 예금 같은 안전자산에 붙는 마지막 고금리를 꽉 잡아야 할 아주 중요한 시기라는 거죠.
자, 안전망을 든든하게 갖췄다면 이제 나침반의 반대편을 봐야겠죠. 바로 우리의 성장 엔진에 제대로 연료를 넣어줄 차례입니다.
데이터를 한번 보세요. 경제 전체는 느릿느릿 가고 있지만 인공지능이나 반도체처럼 아주 특정 기술 분야에서는 정말 믿기 힘든 성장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 기회의 규모가 어느 정도냐면요. 한번 보세요. 여기 이 차트에 있는 몇몇 이티에프들은요. 불과 육 개월 만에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넘어요. 와, 이건 진짜 말 그대로 천문학적인 숫자죠. 하지만 이 엄청난 수익률을 보고 흥분하는 마음과 함께 이 경고는 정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런 높은 수익에는요, 당연히 엄청난 위험이 따라오고요. 모든 사람에게 맞는 투자는 절대 아니라는 점 명심하셔야 해요. 자, 좋습니다. 안개 속 같은 상황도 봤고 우리만의 나침반도 필요한 도구들도 다 살펴봤어요. 이제 이 모든 걸 합쳐서 여러분 각자를 위한 실행 계획을 한번 짜보죠. 이거 뭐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전혀 없어요. 그냥 이 사 단계 체크리스트만 딱 따라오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얘기 나눈 모든 것들을 여러분이 당장 실천할 수 있도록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봤습니다. 결국 핵심은 균형입니다. 안전과 기회 사이에서 나만의 균형점을 잘 찾는다면 지금의 이 경제적 불확실성이 오히려 여러분의 더 단단한 금융 미래를 만드는 아주 훌륭한 발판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오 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저희가 같이 볼 자료들이요. 어, 현재 경제 상황이랑 앞으로의 금융 전략에 대한 건데요. 이걸 쭉 보니까 머릿속에 더 복잡해지는 기분이에요. 아니, 한쪽에서는 케이디아이가 우리나라 성장률 전망을 올렸다고 해서 아, 이제 좀 나아지나 싶다가도 또 다른 쪽에서는 수출이 둔화되고 기업 실적은 안 좋다는 경고가 막 나오거든요. 특히 금리가 그렇죠. 어떤 자료는 한국은행이 금리 내리기 어렵다고 하고 또 다른 자료는 미국부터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됐으니 지금이 고금리 막차 탈 기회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완전히 정반대 신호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의 목표는 이 혼란스러운 신호들 속에서 음, 당신에게 정말 중요한 정보의 핵심만 딱 뽑아내서요. 그래서 지금 뭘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그 그림을 명확하게 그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볼까요?
네. 방금 말씀하신 그 줄다리기라는 표현이 오늘 자료들의 핵심을 정확히 짚어주는 것 같아요. 한쪽에서는 경제가 아주 더디게라도 회복할 거란 기대감이 줄을 당기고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뭐 구조적인 위험 요소나 예측 불가능한 외부 변수들이 반대쪽으로 힘껏 당기고 있는 딱 그런 형국이죠. 이 팽팽한 긴장감이야말로 지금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만들고 또 우리를 고민하게 만드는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오늘 대화는 이 줄다리기의 양쪽 힘이 각각 얼마나 센지, 그리고 우리는 어느 쪽 줄에 더 가깝게 서야 할지 판단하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거시경제라는 큰 그림부터 보면서 줄다리기의 양상을 한번 살펴보죠.
일단 긍정적인 쪽부터 보면 케이디아이가 내년 성장률 전망치를 영 점 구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다는 소식이 있네요. 이거 저희가 좀 기대감을 가져도 좋다는 신호로 봐도 될까요?
처럼 보이죠. 하지만 그 자료의 속내를 들여다보면 또 마냥 웃을 수만은 없는 상황이에요. 케이디아이 보고서가 동시에 지적하는 게 뭐냐면 수출 증가세는 꺾이고 건설 투자도 부진한 상태가 계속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더 흥미로운 건 비생존 기업, 그러니까 사실상 영업이익으로 이자도 못 내는 기업들 있잖아요. 이 기업들이 우리 경제 성장률을 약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깎아먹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잠깐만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요? 아니, 성장률 전망치가 영 점 구 퍼센트인데 그 절반 이상을 이 기업들이 깎아먹고 있다는 말이네요. 와, 겉보기엔 근육이 붙는 것 같은데 속으로는 골병이 들어있다는 느낌인데요.
바로 그겁니다. 겉으로 보이는 숫자보다 내부 체력이 여전히 약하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죠. 이게 바로 줄다리기에서 우리 경제의 발목을 잡고 뒤로 끄는 힘의 실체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가장 혼란스러운 지점, 바로 금리로 넘어가 보죠. 이게 정말 재밌어요. 한 자료는 한국은행이 부동산이나 가계부채 문제 때문에 금리를 쉽게 내릴 수 없어서 지금은 예금이나 채권 같은 안전자산이 매력적이라고 분석해요. 그런데 또 다른 자료는 미국 연준이 이미 금리 인하를 시작했고 한국도 그 흐름을 탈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의 삼에서 사 퍼센트대 예금은 다시 못 볼 마지막 기회라고 강조하거든요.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대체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사실 두 분석 모두 틀린 말이 아닙니다.
네, 둘 다 맞다고요?
네. 왜냐하면 서로 다른 시간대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앞으로 몇 달 안을 보면 한국은행이 섣불리 금리를 내리기 어려운 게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가계부채 문제도 심각하고 섣부른 인하가 부동산 시장을 다시 자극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당장 금리가 크게 떨어지긴 어렵다는 분석이 나오는 거죠.
그렇지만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군요.
그렇죠. 시야를 좀 더 길게, 뭐 일 년 이상 중장기적인 흐름으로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세계 경제에 키를 준 미국이 금리를 내리기 시작했다는 건 엄청난 방향 전환 신호거든요. 글로벌 경기가 전반적으로 둔화될 거라는 우려가 커지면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도 결국 금리 인하라는 큰 흐름을 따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삼, 사 퍼센트대 예금 금리가 어쩌면 역사 속으로 사라질 마지막 고금리일 수 있다는 분석에 힘이 실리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금리가 묶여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내려갈 추세다.
듣고 보니 이해는 되는데, 와, 투자자 입장에서는 타이밍 잡기가 정말 어렵겠네요. 지금 일 년짜리 예금에 묶어놨는데 육 개월 뒤에 갑자기 주식시장이 좋아지면 기회비용을 날리는 거잖아요. 마지막 기회라는 말이 사람들에게 포모, 즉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자극할 수도 있겠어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전략이 중요해지는 거죠. 이 단기적 안정과 중장기적 하락 추세라는 두 가지 현실 사이에서 내 돈을 어떻게 배분할 것인가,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상황도 줄다리기가 팽팽하긴 마찬가지네요. 중국 경기 둔화나 미국 기술주 매도세 같은 위험 요인들이 계속 언급되는데 또 한편으로는 한국과 미국 사이에 무려 삼천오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사백조 원이 넘는 규모의 투자 엠오유가 체결됐다는 긍정적인 소식도 있단 말이죠.
네, 바로 그 점이 우리에게 중요한 힌트를 줍니다. 시장 전체가 안 좋다고 해서 모든 걸 다 포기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오히려 이런 시기일수록 옥석 가리기가 중요해져요.
옥석 가리기요?
네, 여기서 핵심 인사이트는 단순히 엠오유 자체가 아니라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파악하는 겁니다. 이건 장기적이고 경기순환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 수요가 발생했다는 신호거든요. 시장 전체가 당장 다음 분기 소비 심리가 어떨지 걱정하고 있을 때 해상, 조선, 첨단 소재 같은 특정 분야는 앞으로 십 년을 내다보는 프로젝트 계약을 따내고 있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다른 기업들이 단기적인 경제 파도에 흔들릴 때 이 분야들은 이미 장기적인 항해 계획을 확정지은 셈이군요. 당신의 투자가 흔들리는 세계 경제에 묶여 있는가, 아니면 이런 전략적이고 장기적인 변화의 흐름에 올라타 있는가, 이걸 스스로 질문해봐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그게 바로 진짜 옥석을 가려내는 생각의 틀, 즉 멘탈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거시경제의 줄다리기가 내 지갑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주 구체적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 돈 지금 어디에 둬야 하는가? 자료들은 크게 세 가지 방향을 제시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역시 안전자산 강화네요.
네, 지금처럼 안개 속 장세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전략이죠. 포트폴리오의 중심을 잡아주는 닻과 같아요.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추천하는 건 일 년 이하의 단기 정기예금, 신용등급이 높은 우량 회사채, 그리고 엠엠에프 같은 상품들입니다. 특히 금리가 더 떨어지기 전에 지금의 삼에서 사 퍼센트대 금리를 제공하는 특판 예금을 일단 확보해두라는 조언이 많습니다. 일종의 실탄을 비축하면서 상황을 지켜보는 대기자금의 성격도 있고요. 포트폴리오 전체의 안정성을 높이는 버팀목 역할도 하는 거죠.
잠깐만요. 엠엠에프라고 하셨는데 그냥 머니마켓 펀드라고 하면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게 왜 현금처럼 안전한 자산으로 분류되는 건지 간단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엠엠에프는 머니마켓 펀드의 약자인데요. 고객들의 돈을 모아서 금리가 높은 단기 금융상품, 예를 들면 만기가 아주 짧은 국채나 우량 기업 어음 같은 곳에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펀드입니다.
핵심은 투자 대상이 굉장히 안전하고 만기가 짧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금 손실 위험이 거의 없고 또 하루만 맡겨도 이자가 붙으면서 언제든지 쉽게 돈을 뺐다 넣었다 할 수 있어서요. 사실상 은행의 수시 입출금 통장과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이자율은 보통 예금보다 조금 더 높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런 예금이나 채권, 엠엠에프 같은 안전자산들은 정말 백 퍼센트 안전하다고 믿어도 될까요? 자료들에서 혹시 이런 안전지대 안에도 숨겨진 위험은 없는지, 뭔가 시스템 전체를 흔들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언급은 없었나요?
어, 날카로운 질문이네요. 사실 한 자료에서 그와 관련된 중요한 경고가 하나 있었습니다. 최근 사모 대출, 영어로는 프라이빗 크레딧 시장의 부실 우려가 커지고 있다는 지적이었는데요. 이건 잠재적인 시스템 리스크가 될 수 있어서 저희가 마지막에 한 번 더 깊게 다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은 안전하다는 건 역시 상대적인 개념일 수 있다는 점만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전략, 기회 포착으로 가보죠. 이건 안전자산과는 정반대로 위험을 감소하고 높은 수익을 노리는 건데요. 자료에 나온 이티에프 수익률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로 원자력이 육 개월 수익률이 플러스 백삼 퍼센트라고요? 와, 이건 투자가 아니라 거의 로또 아닌가요? 하나로 K 반도체도 플러스 팔십칠 퍼센트고요. 여기엔 무슨 함정이 있는 거죠?
하하, 로또라는 표현이 나올 만하죠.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이게 바로 테마형 투자라는 겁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원자력처럼 지금 가장 뜨거운 성장 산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거죠. 수익률은 분명 매력적이지만 모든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살인적인 변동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
백 퍼센트 오를 수 있다는 건 반대로 반토막이 날 수 있다는 의미거든요. 따라서 이런 투자는 내 전체 포트폴리오의 일부, 예를 들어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비중을 제한하고 최악의 경우 손실을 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반드시 인지하고 들어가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한미투자 엠오유와 관련된 조선, 첨단 소재 펀드 역시 비슷한 맥락에서 접근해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아주 구체적이고 시급해 보이는 제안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청년 도약 계좌인데요. 이건 좀 다른 종류의 기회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이건 단순한 금융상품 추천을 넘어서 국가가 제공하는 정책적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는 차원의 문제입니다. 만 십구 세에서 서른네 세 청년이 대상인데요. 오 년 동안 매달 칠십만 원씩 꾸준히 넣으면 정부가 매달 일정 금액을 더 보태주고 이자 소득에 대해서는 세금도 물리지 않아서 최대 오천만 원의 목돈을 만들 수 있는 상품입니다.
오천만 원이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이 상품 가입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에 마감된다는 사실이에요. 딱 한 달 남짓 남은 거죠. 자격 조건이 된다면 다른 어떤 투자보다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 놓치면 정말 아까운 기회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세 가지 전략, 즉 안전한 기반 다지기, 성장 테마에 올라타기, 정책 혜택 챙기기를 어떻게 나에게 맞게 조합해야 할까요?
얼마나 오래 투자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손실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에 따라 조합법이 완전히 달라지죠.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크게 두 가지 접근법을 제안할 수 있어요. 첫째, 투자 기간이 일, 이 년으로 짧고 원금 손실을 최대한 피하고 싶은 안정적인 투자자라면 포트폴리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앞서 말한 단기 고금리 예금이나 우량 채권으로 채우는 게 현명합니다.
그럼 반대로 좀 더 공격적인 투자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투자 기간이 오 년 이상으로 길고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해서 더 높은 수익을 노리고 싶다면 코어 위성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코어 위성이요.
네, 포트폴리오의 중심, 즉 코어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를 예금이나 채권 같은 안전자산으로 단단하게 구축하고요. 나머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의 위성자산을 이용해서 AI 테마 이티에프나 한미 투자 관련 펀드 또는 환율 변동에 대비한 달러 자산 등으로 나누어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시장이 흔들릴 때 코어가 든든하게 받쳐주면서 위성 자산을 통해 높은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죠.
아, 정리가 되네요. 결국 지금 시장은 안전이라는 단단한 중심축, 즉 코어를 먼저 세우는 게 최우선 과제군요. 그리고 각자의 상황과 배짱에 맞게 기회라는 위성, satellite를 몇 개 띄울지 결정해야 하는 시점이고요. 줄다리기가 팽팽할수록 내 발이 땅에 단단히 붙어 있어야 한다는 말이군요. 오늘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의 복잡한 경제 신호들을 함께 분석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분석을 바탕으로 당신의 재산을 지키고 또 불려나갈 수 있는 몇 가지 구체적인 전략들도 살펴봤죠. 안전자산으로 포트폴리오의 기본 체력을 기르고 명확한 성장 동력이 보이는 곳에 선별적으로 기회를 잡으며 놓치면 손해인 정책적 혜택은 반드시 챙기는 것. 이것이 오늘 자료들이 우리에게 주는 핵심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눈 이야기 외에 아까 잠시 언급했던 그 사모 대출 시장에 대한 경고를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고 싶어요. 이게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던지거든요.
네, 그게 정확히 어떤 내용이었죠?
사모 대출, 즉 프라이빗 크레딧 시장은요. 간단히 말해 은행이 아닌 사모펀드 같은 기관들이 기업에 직접 돈을 빌려주는 그림자 금융 시장입니다. 최근 몇 년간 은행 대출 규제가 심해지면서 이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졌는데 문제는 은행만큼 투명한 규제를 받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만약 이곳에서 빌려준 돈이 부실화되기 시작하면 그 충격이 어디로 어떻게 번질지 예측하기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보다 훨씬 어렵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어요. 심지어 제이의 금융위기 가능성까지 제기하는 분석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것이 우리에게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당신의 투자 계획은 단순히 주식시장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르내리는 일반적인 등락에만 대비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이천팔 년 리먼 브러더스 사태처럼 우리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터져나오는 시스템 전체의 충격에도 과연 버텨낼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까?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